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가 3분기 실적 발표가 여러분 나왔습니다. 네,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수치적으로 어떤 하자가 있는지, 네, 이 부분도 좀 생각해 봐야 되겠고, 그리고 지난번에 그 감자 결의를 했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감자 결의가 되고 나서 어떻게 뭐 상황이 전개가 될지 이 수치 부분들을 좀 보면서 우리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감자 결의를 얘네들이 했는데 사측에서, 자, 이 감자 결의가 좀 뭔가 좀 빠진 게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채권자권과 관련해서. 자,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제 의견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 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요런 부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이엔플러스는 여하튼 이엔플러스 우리가 끝까지 한번 대응을 해보고, 이엔플러스 외에도 우리가 지금 시장이 좋으니까 이 대박주 같은 경우 해서 여기서 어떤 재개의 발판을 마련하시는 것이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이 대박주도 참고하시라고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니까 꼭 여러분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말씀을 드릴게요. 여하튼 끝까지 제가 중요할 때 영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엔플러스가 그 앞으로 건 그 변화되는 상황이 이제 많을 거예요. 뭐 유증도 있고, 그리고 감자건도 있고요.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소상히 중간중간 계속 그 참고되는 말씀을 바로바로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꼭 해소하시고요. 이엔플러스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그리고 이엔플러스뿐 아니라 좀 되는 장에서 되는 종목이 있으면 여러분들 그쪽에서 또 차익을 내야죠. 네, 그런 그 추천주도 바로바로 말씀드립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자, 여러분 실적이 이엔플러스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연결재무상태표 해서 우리가 몇 가지 점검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중요 수치를. 유동자산은 358억이고요. 유동부채가 318억. 유동부채가 유동자산을 초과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뭐 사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좀 여하튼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성 자산은 5억 9,400이 있네요. 그죠? 작년보다 감소를 많이 한 상태고, 그리고 기타 유동자산, 뭐 이것도 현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기타 금융자산 이런 것까지 합치면 조금 되긴 됩니다. 하지만 뭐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고 뭐 그런 상태고, 중요한 건 이제 재무적인 부분이 그 상폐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느냐 이 건인데, 자본금은 366억인데 자본 총계가 198억이다.
그러면 366억 분의 198억이면은 이게 50% 이상 자본 잠식에는 해당은 안 돼요. 3분기 기준으로는. 앞으로도 요거는 일단 수치를 잘 봐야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부분은 작년에 74억 자본 총계가 왜 이번에 198억으로 대폭 늘었느냐. 그거는요, 12, 뭐 일단 자기 전환사채로 만든 거 있죠. 자, 요런 것들이 결국 그 부채를 줄이고 자본을 늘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막 이런 정도로 그 자기 전환사채를 보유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 전환사채를 인수했다가 이거 다시 그 되돌려 준 CB 보유자 거를 EN 플러스가 떠안은 거죠. 떠안았기 때문에 물론 현금은 그쪽에 지급을 했지만 여하튼 부채는 줄어드는 거예요. 자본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 총계가 그래서 늘어난 겁니다. 좋은 의미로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네, 그런 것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영업 손실은 1억 8,800. 그죠? 네, 그리고 당기 순손실은 3,197만 원, 요 정도입니다. 뭐 손실 규모가 아주 큰 건 아니지만 누적은 아직도 썩 좋진 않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런 정도예요. 지금 현재 연결 재무제표를 우리가 일단 봤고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그 감자를 하겠다고 한 건데, 물론 자본 대비 자본 총계가 아직 50% 이상 잠식은 아니지만은 감자를 해서 재무구조를 제대로 해야 되겠죠. 예, 거기까지는 인정을 하는데, 이래 놓고 나서 이제 그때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든가 해서 주주 지분율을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우리가 앞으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물론 주총에서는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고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하튼 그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많이 희석돼서는 안 되는데 이 부분들은 계속 우리가 일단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트 지분율이 높으면 좋은데 아직 2.67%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액주주들이 어떤 그 대응을 아직 하기가 참 어렵고, 하지만 누군가가 나설 수 있죠. 네, 그래서 뭐 이를테면 EN 플러스 태클을 거는 거죠. 뭐 이를테면 감자 무효 소송을 제기한다든가, 채권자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건을 할 수 있고, 만약에 증자를 한다고 한다면 신주 발행 금지 소송, 네, 이 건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건들이 발생하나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감자 결정을 일전에 했는데, 사실은 감자 결정을 하면 채권자 이의 절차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채권자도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의 절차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나오질 않았어요. 지난번에 감자 결정 공시를 보니까. 그렇다면은 이런 건으로 해서 어떤 감자 무효 소송 뭐 이런 건들도 진행할 수는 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지금 사실 자본이 지금 잠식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부 잠식이죠. 50% 이상 잠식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감자 무효 소송건이 해봐야 사실 의미는 좀 없어 보이고, 다만 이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런 건들을 엉뚱한 그 사측 우호 지분에다가 많이 배정되게 되면은 주주 가치가 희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감자보다는 이 증자건에 우리가 집중을 좀 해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일단 제가 추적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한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께 바로바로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EN 플러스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EN 플러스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텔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그리고 비단 뭐 EN 플러스뿐 아니라 좋은 종목 나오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손질을 만회해야죠. 네, 요것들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문자를 주시고요. 자, 제가 그리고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거 참고해서 좋은 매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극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